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HSK 4급 전문가 오민경입니다. 해커스 1, 4급 어휘 강의로 인사드립니다. 자, Day 1부터 10까지 열심히 달려왔어요. 자, 이제는 어휘 확인 한번 하셔야죠. 이런 어휘를 알면 문제를 풀 수 있다. 자, 해커스 4급 어휘집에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1부터 10까지 문제 다 풀고 나면 어휘 공부하고 나면 이런 문제 푸세요 라고 해서 미니 모의고사를 넣어드렸어요. 실제 우리 해커스 HSK 4급에 나오는 문제 유형이랑 똑같습니다. 이런 문제를 풀어보라는 거죠. 그래서 아, 미니 모의고사 1회를 통해서 아, 문제 푸는 것들이 이렇게 풀어야 되겠구나. 오쌤이랑 같이 공부하시고 여러분 Day 11부터 20 공부하면 미니 모의고사 2회가 있어요. 21회부터 30 공부하면 미니 모의고사 3회가 있어요. 실제 문제 유형이랑 똑같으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제일 많이 느끼는 게 이런 걸 거예요, 여러분. 진짜 어휘가 중요하네. 어휘집을 왜 공부하고 4급으로 올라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쌤하고 Day 1부터 10까지 어휘를 배웠으니 문제를 푼다. 이런 어휘가 안 됐기 때문에 문제를 못 푼다. 아, 내가 문제 푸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못 풀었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이제 또 Day 11부터 열심히 복습을 해보신다면 분명한 확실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독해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자, 독해. 독해 제1부분은요, 빈칸 채워넣는 문제가 나옵니다. 총 5개의 제시어가 나오거든요. 5개, 5개, 서술문 5문항, 대화문 5문항이 나와서 이런 유형의 문제가 총 10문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간단하게 3개만 한번 볼게요. 자, A번에 여러분, 이건 쌤 너무 많이 강조해드렸어요. 互相, 뭐죠, 여러분? 부사예요. 부사 뒤에는 이 互相 뒤에는 서로 돕다, 互相帮助, 서로 이해하다, 互相理解 이런 것들요. 서로 존중하다, 互相尊重. 그러면 아마 여러분 뒤에 9번 정답이 딱 나왔을 거예요. 互相尊重 하나의 덩어리로 쓰일 수 있잖아요. 이런 덩어리를 생각한다면 해석하지 않고도 바로 3초 안에 문제 푸셔야 돼요. 선생님 3초 너무 심했어요. 그럼 바꾸게요. 30초 안에 문제 푸셔야 돼요. 해석이 아니라 이 빈칸 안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 수 있는지를 파악해 주셔야 되는 거라는 걸 잊지 마세요. 우리 계속 연습해가지고 왔잖아요. 자, 表扬 뭐죠 여러분? 칭찬하다. 동사로도 쓸 수 있지만 어떻게도 쓰일 수 있다 여러분? 명사로 쓰일 수 있다는 거 마킹하셔야 되겠죠. 자, 이거 너무 중요했어요. 祝贺. 여러분 祝贺는 뭐죠 여러분? 축하해. 역시 동사로도 쓸 수 있고 축하를 표시하다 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러한 어휘들이 문장상에서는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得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뭐 나와야 될까요? 명사 나와야 되겠죠. 명사가 나왔다면 누구와의 호응구조를 보셔야 될까요, 여러분? 이런 술어와의 호응구조를 보셔야 돼요. 获得过 받은 적이 있습니다. 무엇을 받은 적이 있을까요, 여러분?
칭찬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축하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되게 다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앞뒤 문맥의 흐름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这是一家非常不错的餐厅. 이것은요, 아주 괜찮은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这里的菜, 여기의 음식은 获得过英国女王的 영국 여왕의 무엇을 받은 적이 있을까요, 여러분? 칭찬을 받은 적이 있다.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뭐 들어가야 될까요? 表扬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술목의 구조를 파악하세요. 获得表扬, 칭찬을 받은 적이 있다. 获得过表扬이라고 표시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빨리빨리 문제 푸셔야 되겠죠? 여러분, 되도록이면 독해에서는요, 이런 관용어 해석할 필요 없어요. 이런 관용어 해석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런 관용어 필요 없어요. 그래서 독해에서는 항상 쌤이 누누이 강조하는 뭐만 잡으면 될까요? 주술목, 뼈대만 잡는 연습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这是餐厅菜获得过表扬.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런 눈을 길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앞에 누구 있어요, 여러분? 나타내다 表示. 이런 表示 동사 나왔으니까 그 뒤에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 들어가야 되겠죠. 뭐밖에 없어요, 여러분? 축하를 하다. 축하를 나타내다. 시작. 表示祝贺 밖에 없겠죠. 知道林老师结婚了. 린 선생님께서 林老师께서 결혼하신 걸 알았어요. 大家都很高兴. 모두가 기뻐하면서 并 게다가 并 게다가 어떻게 했어요? 向他表示祝贺. 게다가 그에게 축하를 표시했습니다. 向他表示祝贺. 여러분 저라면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외울랍니다. 왜냐면 시험에 이런 게 나왔었어요. 한 사람을 향해서 박수를 치고 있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한 사람을 향해서 박수를 치고 있어요. 제시어 祝贺 나왔어요. 그러면 그를 향해서 그에게 축하를 하다. 모두가 그에게 축하를 하다. 얼마나 좋은 예문이에요. 이런 거. 大家都向他表示祝贺. 이런 게 모범 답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누구에게 축하를 하다. 向 A 表示祝贺. 이렇게도 외워놓으시면 너무 좋은 모범 답안으로 완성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쓰기 제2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축하를 표시하다. 向 A 表示祝贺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이 그랬잖아요. 아까 互相 나오면 덩어리로 외워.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돕고 이렇게요. 그래서 서로 존중하다. 당연히 동사 앞에 빈칸이 있으니까 당연히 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까? 부사 딱 넣어주시면 되겠죠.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A번. 여러분 A와 B의 대화문이 있어요. 그럼 A번 해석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발 해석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시간을 독해에서는 절대적으로 아껴주셔야 돼요.
你和你室友的关系真好. 너와 너의 룸메이트, 여러분 룸메이트를 뭐라고 한다? 室友라고 합니다. 쌤, 동우는요? 동우는 회화상에서 많이 쓰는 교과서적인 표현. 중국 사람들이 室友를 더 많이 써요. 그래서 너와 너의 룸메이트의 관계가 굉장히 좋은데 你是怎么做到的呀? 너는 어떻게 해낸 거야? 너 어떻게 했어? 라고 하니까 B번이 뭐라고 합니까? 最重要的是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이야. 서로 존중하는 것이, 존중하는 거지. 互相尊重,互相尊重,互相尊重까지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독해 제1부분 빈칸 채워넣는 문제. 우리 지금까지 계속 Day 1 끝나면서 연습 문제 체크하면서 계속 독해 제1부분의 문제 유형처럼 이런 연습들을 계속 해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도 할 수 있겠죠? 그럼 독해 제1부분은 무조건 10문항 다 맞춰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10번부터 11번. 여러분, 우리 학우님께서 우리 독해 제2부분을 제일 어려워하세요. A, B, C 세 가지의 예문이 나와요. 이 A, B, C를 뭐해라? 어순배열하십시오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다 해석해야 되잖아요. 술어 위주로. 빨리빨리. 자, A번 볼게요. 它, 여러분 저는 이렇게 문제 풉니다. 它가 나왔어요. 它는 뭐죠? 앞에 어떠한 사물이 언급이 되어야지만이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지시대명사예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대명사가 나오면 question mark를 합니다. 그게 뭐지? 언급이 될 수 있는 문제도 있고 언급이 되지 않는 문제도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사물을 대신하기 때문에 언급이 돼야 되겠죠. 문장 제일 앞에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A번 문장 제일 앞에 못 들어가. 그것의 缺点. 여러분 缺가 결핍, 부족하다란 말이잖아요. 그럼 우리 아까 优点이 장점이었다면 缺点은 뭘까요, 여러분? 단점. 그것의 단점은 요 이거 하나밖에 없대요. 그게 뭘까요? 그걸 잡아내셔야 되겠죠? 자, B번 들어갑니다. 우리 아까 듣기에 나왔었어요. 단문에서 网上购物有许多好处。好处. 인터넷 쇼핑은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뭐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요? 중심 내용 들어가야 되겠죠? 뭐에 관한 이야기, 화자의 생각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인터넷 쇼핑은 많은 장점이 있는데, 자, 인터넷 쇼핑을 대신하는 말이 뭡니까, 여러분? 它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것의 단점이 단지 하나밖에 없어요. 就是 바로. 그것의 단점을 이야기하겠죠. 容易让人买的太多. 사람으로 하여금 너무 쉽게 많이 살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제일 먼저 뭐 들어가야 될까요? 여러분께서 이야기하세요. 아, 인터넷 쇼핑이 장점이 많대요. 근데 그거 인터넷 쇼핑을 대신하는 말이 들어가고 그것의 단점이 단지 하나가 있는데 그러면 그것은 바로 뭡니까? 就是 이런 동사 들어가서 그것은 바로 사람으로 하여금 많이 살 수 있게 합니다. 쉽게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많이 살 수 있게 합니다. 까지 들어가시면 되겠죠. 就是容易让人买的太多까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B, A, C까지 어순배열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동일합니다. 11번 한번 볼게요. 얼른 술어 잡아주셔야겠습니다. 昨天晚上8点的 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羽毛球比赛. 자, 4급 어휘겠죠. 너무나 훌륭했대요. 어제 배드민턴 경기가 굉장히 훌륭했다고 합니다. 甚至, 여러분 甚至이 뭐예요? 심지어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甚至,甚至,甚至, 심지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심지어 有的人都激动得哭了. 감격해서 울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누가요? 어떤 사람이? 자, 근데 C번 한번 볼게요. 观众都很兴奋. 관중이 뭐 했어요? 흥분했겠죠. 그리고 그 관중 중에 어떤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감격해서 울기까지 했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경기를 봤어요. 근데 그 경기를 본 관중의 반응은 C. 그것들의 또 세부적인 내용으로서 어떤 사람은 심지어. 여러분 심지어가 나왔으니까 문장 제일 앞에 못 들어가겠죠. 그 정도가 심한 경우니까 관중 중에 어떤 사람은 심지어 감격해서 울기까지 했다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A, C, B. 쌤이 뭐라고 했어요? 독해는 되도록이면 뼈대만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역시 술어 위주로만 빨리빨리 해석을 해주신다면 어순배열도 쉽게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독해 제2부분의 어순배열 문제였습니다.